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이천이십사 신한 SOL뱅크 KBO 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nc다이노스의 올 시즌 정규리그 마지막 맞대결. 이주영과 김혜성의 테이블 세터 라인, 송성문, 김건희, 최주환의 중심 타선이고요. 구 승 육 패 사 점 공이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박민우와 서호철이 테이블 세터를 꾸립니다. 데이비슨, 권희동, 김휘집의 중심 타선이고요. 삼 승 팔 패 오 점 이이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고요. 오, 공이 완전히 빠지면서 볼넷입니다.
음.
볼넷입니다.
야.
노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배트를 냈습니다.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와 중견수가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손을 뻗었고 잡았습니다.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이동합니다. 자, 공이 뒤쪽으로 튀었어요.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키움이 오늘 경기를 먼저 앞서 나갑니다. 점수 일 대 영입니다. 타격폼의 정답은 없으니까요. 골라냅니다. 빗맞은 타구 투수마가 굴절이 됐습니다.
어.
하영민이 잡고 일 루 던지지 못합니다. 이렇게 주자 두 명.
그러니까 데이비슨 선수만큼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번트가 떴어요. 번트가 떴습니다. 이렇게 아웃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이 루수 김혜성 잡고 이 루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를 완성합니다. 김혜성이 멋진 플레이로 아웃카운트 두 개를 채우면서 하영민을 돕습니다.
예. 와이프가 싫어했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럼 바꿔야죠.
네.
네, 볼넷입니다.
<laughs> 포수로서 타자에 전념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예. 잡아당겼고 왼쪽으로 좌익수 진아 담장 너머로 갑니다. 두 경기 연속 홈런 김건희. 히어로즈의 새로운 사 번 타자 김건희가 이틀 연속 홈런포를 쏘아 올립니다. 이제 점수는 삼 대 영입니다.
자, 첫 타석에서는 빠른 공, 몸쪽에 빠른 공을 라인 선상에 넣으면서 이 루타 장타를 만들어냈고, 자, 지금은 변화구가 위쪽에서 탁 하고 뜨니까
다시 볼넷입니다. 때렸습니다. 내야 땅볼 이 루부터 일 루엔 던지지 못합니다.
구월 십일일 날 이제 전체 드래프트가 있는데 신인 드래프트. 오!
잡아당겼어요. 다시 한번 타구를 왼쪽으로 보냈습니다. 좌익수가 포기했고 담장을 넘어갑니다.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리는 김병희입니다. 데뷔 첫 홈런! KBO, KBO 리그 데뷔 이후 첫 홈런을 창원에서 쏘아 올리는 김병희입니다. 이제 점수는 오 대 영입니다.
높은 공을 끌어당겼습니다. 오른쪽 라인 안쪽에 페어볼입니다. 일 루를 지나서 이 루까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세 타석 모두 출루. 배트를 냈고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 루했던 송성문이 홈까지 들어오기엔 충분합니다. 오늘 장타 세 개 김건희 일 타점 이 루타. 점수 육 대 영입니다. 일 패 칠 점 팔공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만큼 또 그 포수가 스트라이크를 잡아내는 역량이 또 잡아당겼어요.
맞아요.
왼쪽입니다. 좌익수 지나 담장 너머로 갑니다. 또 한 번 홈런포를 가동하는 히어로즈입니다. 장재영의 솔로 홈런. 올 시즌 두 번째 홈런을 기록하는 장재영입니다. 이제 점수는 칠 대 영이 됩니다.
자, 지금 정말 장재영 선수의 파워풀한 스윙을 볼 수 있었던 장면인데,
배트를 냈고 오른쪽에 안타.
어,
낮은 공을 퍼 올렸습니다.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가 내려옵니다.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자, 공이 옆으로 튀었습니다. 폭투로 김주원 선수가 한 베이스를 이동합니다. 때렸습니다. 투수 지났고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 이 루 주자 김주원이 삼 루를 지나 홈으로 들어옵니다. 엔씨다이노스의 오늘 경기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최정원의 적시타. 점수 칠 대 일입니다. 당긴 타구 김혜성 잡고 선행주자 공이 빠져나갑니다.
어.
공이 빠져나가요.
자, 지금은 이제 타자 주자가 박민우 선수잖아요.
초구 타격 바운드가 크게 튑니다. 유격수가 물러나요. 이 루 세이프. 이 루에서 세이프.
어,
이렇게 주자 만루. 더 아직 홈런은 없는 데이비슨입니다. 타구를 외야로 보냈습니다. 중견수가 뒤쪽으로 물러납니다. 잡았고 삼 루 주자 제거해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데이비슨의 일 타점 희생플라이. 엔씨가 한 점을 더하면서 칠 대 이를 만듭니다.
자신의 공을 스트라이크 존에
잡아당겼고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또 한 번 선두타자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엔씨입니다. 끌어당겼고 삼 루간 빠져나가는 안타. 연속 안타의 엔씨.
당긴 타구 기다려요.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 그러나 송구가 빠집니다.
오!
송구가 빠져요. 주자가 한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또다시 실책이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점수 칠 대 삼. 일 승 칠 점 삼삼의 평균 자책점. 투수키를 넘겼습니다. 유격수가 이 루에 토스하면서 아웃카운트 하나가 채워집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득점 한 점을 더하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이제 점수는 칠 대 사가 됩니다. 볼넷입니다.
권에서의 타율이 높은 선수.
초구를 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 물러나면서 이 타구를 잡았습니다. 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 오,
오. 야.
맞았어요. 네. 초구는 파울이었습니다.
어?
약간 늦었는데 타구가 외야로 날아갑니다. 중견수가 뒤로 뜁니다. 담장 직격합니다. 주자 세 명을 모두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이 경기를 원점으로 돌리는 맷 데이비슨, 칠 대 칠 동점, 삼 타점 일 루타. 엔씨가 영 대 칠을 칠 대 칠로 만듭니다. 키움의 세 번째 투수 김선기 선수입니다. 서른두 경기 육십사와 삼분의 일 이닝 소화하면서 오 승 사 패 오 점 일팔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하영민, 김현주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 투수 김선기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가겠습니다. 때렸습니다. 투수 지났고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오늘 천지완도 멀티히트.
야. 그러니까 최근에 뭐 엔씨 타자들이 타격감이 좋은 타자가 너무 많아요.
네.
네.
이제 또 어, 각 팀의 미래를 책임질 선수들이 이제 곧 또 어, 뽑힐 테니까요. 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 일 루 주자 천지완이 이 루를 지나 삼 루로, 타자 주자 김주원 이 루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주자 삼 루와 이 루. 다시금 엔씨 다이노스가 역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해결이 되고 있어요.
예.
네. 앞쪽에서 해결이 되지만 또 잡아당기지 않는 어떤 방향성이 좋은 스윙을 하다 보니까 지금도 이런 타구들이 아주 라인 안쪽으로 따라서 들어가는 거죠. 잘.
예. 스윙 삼진 아웃. 삼진으로 박세혁을 돌려보내는 김선기입니다.
자, 이제 김선기 선수가 한번 발을 풀고 나서 사인을 바꾼 거죠. 네.
당긴 타구 일루수가 잡았고 직접 베이스를 밟으면서 이렇게 쓰리아웃. 키움이 역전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동점의 긴장감은 계속됩니다. 팔 회로 가겠습니다. 창원 엔씨파크입니다. 스트레이트 풀카운트. 변화구를 골라내면서 볼넷입니다. 야, 살짝 살짝 벗어났는데.
<laughs> 저 김동욱 선수도 와 하잖아요.
<laughs> 예. 자, 공을 던져요. 이 루로 갑니다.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렇게 베이스의 주자가 사라집니다. 네.
네.
<laughs> 네.
뭐 정확하게 김휘집 선수가 판단을 했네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이렇게 구 회도 무실점으로 막아내고 있는 김동욱. 결국 두 팀의 승부는 이제 연장으로 이어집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오.
백핸드 공을 잃었습니다. 자, 일 루 지나서 이 루까지 뛰어요. 이 루, 이 루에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박수종이 두 베이스를 만들어냅니다. 끌어당겼고 오른쪽에 타! 이 루 했던 박수종이 삼 루를 지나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균형을 다시 한번 깨뜨립니다. 이주형의 적시타, 점수 팔 대 칠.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 이 루, 이 루에서 자, 네.
아.
네.
네, 맞아요.
걷어 올렸습니다. 우중간으로 타구를 날려보냅니다. 중견수와 우익수 사이를 갈랐습니다. 주자 두 명이 모두 홈으로 뜁니다. 한 명만 들어왔고 김주영 선수는 태그 아웃됩니다. 키움이 한 점을 더하면서 점수 구 대 칠이 됐습니다. 일 승 이 패 육 홀드 삼 점 육구의 평균 자책점. 유격수 주자를 묶고 일 루에 투아웃입니다. 오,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다시 볼넷입니다. 초구 타격, 투수 지났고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두 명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점수 십일 대 칠. 풀카운트 볼넷입니다.
볼넷입니다. 밀어내기 볼넷입니다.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점수 십이 대 칠이 됐습니다. 사 승 오 패 오 홀드와 십삼 세이브 사 점 이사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초구 타격. 유격수가 공을 잡지 못합니다. 낮은 공을 퍼 올렸는데요. 뻗지 못합니다. 이루수 잡았습니다. 원아웃입니다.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경기 종료. 키움이 엔씨 십이 대 칠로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육 연패 탈출, 그리고 길었던 창원에서의 십육 연패 사슬을 끊어냈습니다.